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오늘 날씨도 좋아서 회사 근처에 놀이터에 왔습니다. 좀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오늘 리뷰할 거는 메로나 보틀이에요. 메로나 보틀 1,800원씩인데 할인해서 하나에 1,500원. 찰친 거랑 두 개를 샀고요. 자, 메로나 보틀을 먹기 전에 메로나 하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메로나 하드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1992년도에 나왔고, 이 쫀득쫀득한 거, 쫀득쫀득한 식감 때문에 러시아를 비롯해서 미국, 유럽까지 다 인기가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이 향은 참외향이에요. 참외향, 메론이라고 하지만 참외향도 향이지만 다른 맛도 있는 걸 보면 이 식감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탈리아의 젤라또, 그리고 터키의 돈드르마라고 있죠. 이렇게 잘라 먹는 아이스크림 쫀득쫀득한 거, 그거는 공기를 넣어서 쫀득하게 만드는 건 아니고요. 거기는 뭐 쌀레미나 레진 그런 액을 넣어서, 진액을 넣어서 쫀득하게 만드는데 그런 식감하고도 비슷합니다. 그래서 좋아하나? 메로나를 우선 다 먹고 물로 가신 다음에 그리고 이 메로나 보틀을 리뷰를 해볼게요. 자, 메로나 보틀 나온 지는 한 2주 이상 된 것 같아요. 자, 오, 가격 1,500원 할인해서 조금 셉니다. 우유는 몇 밀리지? 이게 230ml. 작은 우유보다 조금 더 큰데, 자, 색상 보이시나요? 색상 우유 같기도 하고, 색상 그냥 우유예요. 파랗거나, 아, 살짝 연두색이 있구나. 살짝 연두색. 병은 예쁘네. 물 담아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맛은 좀 짐작이 가긴 한데, <laughs> 아, 이거는 메론 향이 아니라 약간 화장품 향 같은데, 뭐라고 해야 되지? SOS 찰친. 맛이 어때요?
그 메론 맛 우유 있잖아요. 바나나 우유 회사에서 나온 거. 거기보다는 조금 더 과일 맛이 느껴지는 느낌?
과일 향이에요? 그게?
과일 향은 아닌데 좀 애매해요.
과일 향이 아니라 그냥 향 아닌가? 그쵸? 과일 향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화장품 향 같은 향, 좀 그런 게 좀 느껴지네. 인공향.
재구매 의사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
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저는 1,000원, 900원, 1,000원이면은 병도 예쁘고 사 먹을 만한데 1,500원, 1,800원? 이건 좀 오바 같은데. 자, 베스트셀러인 메로나하고 메로나 보틀을 먹었습니다. 메로나 보틀은 아직 인기가 그만큼 있는지 모르겠는데 메로나는 뭐 항상 먹어도 맛있죠. 그런데 메로나 보틀은 좀 향이 좀 많이 났고 그리고 많이 달았어요. 바나나 우유 같기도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. 제가 볼 때는 말씀드린 대로 1,000원 안쪽이면 괜찮은데 1,800원, 1,500원? 어디서 그렇게 가격이 올라갔지? 천연 과즙이 많이 들어있나? 좀 들어있던 것 같긴 한데 천연 향이라기보다는 인공향이 많이 나요. 아, 힘들어. 아, 메로나 보틀 먹어봤습니다. 할머니들이 보고 웃으신다. <laughs>